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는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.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. 아멘. 사랑의 예수님, 선하고 의로운 사람을 위해 혹 죽는 자가 있을 수 있겠지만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도 있긴 하겠지만 죄인을 위해 죽는 자는 오직 예수님뿐이십니다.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셨다는 증거가 되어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. 늘 그 사랑을 믿고 나아가게 하소서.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 또 우리가 누구인지 알게 하소서. 죄악의 삶에서 생명의 삶으로 인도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. 죽음에서 생명을 얻은 우리를 늘 인도하시고 다시는 죄의 길에 서지 않게 하옵소서. 아멘.